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주님, 오늘도 고백합니다. 제 수입, 저축, 자산은 모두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몸과 생각할 수 있는 지혜, 기회와 만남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소유자처럼 교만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진정한 청지기로서 겸손히 관리하게 하옵소서. 제게 주어진 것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성실함을 주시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재정의 사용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 제 마음은 때로 돈을 먼저 생각하고 물질이 삶의 기준이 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따라 무엇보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저의 재정적 필요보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선임을 믿습니다. 주님이 다 아시기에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맡기게 하옵소서. 물질보다 주님을 먼저 사랑하게 하시고 먼저 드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지금 제 삶에 재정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믿음은 그 필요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제 쓸 것을 아시고 때에 맞는 공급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 욕심이 아니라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제가 바라지 못한 방식으로라도 공급하시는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도 기도를 드립니다. 풍성한 대로 채우시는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주님, 오늘도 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남보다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제 욕망을 잠재우게 하옵소서. 필요한 것을 주신 것에 만족하게 하시고 비교가 아닌 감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족의 은혜는 평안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부족한 것 같아도 모든 것이 있는 사람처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주님, 지금 제 손에 있는 재정이 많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충성되게 살길 원합니다. 불평하거나 낭비하지 않고 정직과 절제, 계획 속에서 주님이 맡기신 것을 성실히 다루게 하옵소서. 작은 돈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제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큰 것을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다듬어 주시고 믿음의 재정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 재정 속에도 믿음이 필요함을 배웁니다. 온전한 십일조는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임을 알기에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제 손에서 나가는 것보다 하늘에서 내리시는 복을 더 기대하며 기쁨으로 드릴 줄 아는 자 되게 하옵소서. 저를 통해 주님의 나라가 풍성해지고 주의 집에 양식이 넘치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주님, 돈은 필요한 것이지만 우상이 되어선 안 되는 줄 압니다. 돈을 따르며 하나님을 잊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재정을 주셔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적을 때도 불안에 떨지 않게 하옵소서. 제 중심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며 재정이 주인을 바꾸지 않도록 늘 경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재정은 흘러야 복이 됨을 믿습니다. 저에게 주신 것들이 멈추지 않고 흘러가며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필요를 채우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나누고 섬기고 돕는 삶이 부요한 삶임을 알게 하시고 나눌 수 있을 만큼 더욱 복주시며 제가 주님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착한 일에 넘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님, 재정이 넉넉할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부족할 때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는 재정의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자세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게 하시며 감사가 또 다른 축복의 문이 되게 하옵소서. 불평과 비교 대신 감사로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으로 재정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제 필요를 아시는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의 문을 두드립니다. 구하라 하셨기에 담대히 구합니다. 닫힌 문을 열리게 하시고 막힌 통로는 뚫리게 하시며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세상은 물질이 많을수록 걱정도 늘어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은 근심이 아니라 평안임을 믿습니다. 돈 때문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에서 오는 복은 감사와 기쁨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부요함 속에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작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복은 언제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주님, 정직은 돈보다 귀한 가치임을 다시 고백합니다. 재정 문제 앞에서도 진실하고 성실하게 하시며 거짓이나 속임으로 재물을 얻지 않게 하옵소서. 잠시 손해보는 것 같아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갚으실 것을 믿습니다. 성실한 하루, 정직한 거래, 투명한 사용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하나님, 제게 있는 것을 움켜쥐기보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해 손을 펴게 하옵소서. 구제는 주님께 드리는 또 하나의 헌금이며 사람을 살리는 복된 통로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이 인색하지 않게 하시고 자원하는 기쁨으로 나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작은 나눔에도 기쁨이 있고 주님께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재정에 있어서 감정이 아닌 지혜로 행하게 하옵소서. 계획 없이 흘러가는 소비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께 묻고 절제하며 결정하게 하옵소서. 부지런하게 일하고 정직하게 쓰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맞게 운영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조급함이 아닌 믿음으로 인내하는 재정생활을 살게 하옵소서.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하나님, 나눔은 손해가 아니라 씨앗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자원은 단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의의 열매를 위해 사용되게 하옵소서. 드릴 씨가 없다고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있는 것으로도 믿음으로 심게 하옵소서. 심은 자에게 다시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이 제 삶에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주님, 수입이 생길 때 가장 먼저 드릴 줄 아는 믿음과 예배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먼저 사용하고 남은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드리는 것이 주님을 향한 제 믿음의 표현임을 기억합니다. 처음 열매를 드릴 때 제 손은 비지만 주님의 창고는 열릴 줄 믿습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주님, 오늘도 저의 모든 재정 계획과 결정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 계산과 판단보다 주님의 뜻이 우선되게 하시고 경영의 중심에 주님이 계시기를 소망합니다. 직장, 사업, 계약, 저축, 후원, 어떤 것도 주님 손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맡긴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평안하게 기다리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주님, 돈은 필요하지만 사랑의 대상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재정 때문에 관계가 망가지지 않게 하시고 양심을 팔거나 믿음을 포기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돈이 주는 유혹보다 더 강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사로잡히게 하옵소서. 돈은 수단이 되게 하시고 삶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주님, 물질의 풍성함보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기쁨이 더 귀함을 깨닫습니다. 은행 잔고보다 주님과의 친밀함이 더 중요하며 돈보다 깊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세상은 물질로 만족을 말하지만 저는 주님의 임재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 주님의 은혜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제가 지금 숨쉬고 있는 것조차, 매일의 양식조차 모두 주님이 허락하신 복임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제 손에 있는 것을 드릴 줄 알고 감사함으로 재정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는 항상 감사와 찬송으로 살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오늘도 마음을 들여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